왕들의 통치 이 열왕기하 십오 장. 유다의 십 대 왕 웃시야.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 이십칠 년에 아마샤의 아들 웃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다. 그는 십육 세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을 통치하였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예루살렘 사람 여골리아였다. 웃시야는 자기 아버지 아마샤를 본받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으나 그도 산당을 헐지 않아 백성들이 계속 거기에 가서 제사를 지내며 분향하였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벌을 내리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문둥병자가 되어 별궁에서 지냈으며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 나라를 다스렸다. 그 밖에 웃시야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는 죽어 다윗성에 있는 그 조상들의 묘 곁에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요담이 왕위를 계승하였다. 이스라엘의 십사 대 왕 스가랴. 유다의 웃시야 왕 삼십팔 년에 여로보암 이 세의 아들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육 개월 동안 통치하였다. 그도 자기 선왕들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본받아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반역을 일으켜 그를 이블르암에서 살해하고 자기가 대신 왕이 되었다. 그 밖에 스가랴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하여 전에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네 자손이 사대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이스라엘의 십오 대 왕 살룸. 유다의 웃시야 왕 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통치하였다. 그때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사마리아로 올라가 살룸을 살해하고 자기가 대신 왕이 되었다. 살룸이 행한 모든 일과 그의 반역 행위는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때 므나헴은 디르사에서부터 시작하여 딥사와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그 주변 일대를 쳤는데 이것은 그들이 성문을 열고 그를 환영해 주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고 임신한 여자들의 배를 갈랐다.
이스라엘의 십육 대 왕 므나헴. 유다의 웃시야 왕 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을 통치하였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본받아 평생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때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자 므나헴은 그에게 은 삼십사 톤을 주고 그의 도움을 받아 자기 권력의 기반을 굳히려고 하였다. 그는 부유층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강제로 일 인당 은 오백칠십 그램씩 내게 하여 그 은을 아시리아 왕에게 주었다. 그래서 디글랏 빌레셀은 자기 군대를 철수시키고 더 이상 그 땅에 머물지 않았다. 그 밖에 므나헴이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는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위를 계승하였다. 이스라엘의 십칠 대 왕 브가히야. 유다의 웃시야 왕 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이 년을 통치하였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본받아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때 그의 군대 지휘관 중 한 사람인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함께 반역을 일으켜 사마리아 궁중 요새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살해하고 자기가 대신 왕이 되었다. 브가히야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의 십팔 대 왕 베가. 유다의 웃시야 왕 오십이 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이십 년을 통치하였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본받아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베가가 나라를 다스리던 당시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이욘, 아벨, 벳, 마아가, 야노아, 게데스, 하솔, 길르앗, 갈릴리, 그리고 납달리 전 지역을 정복하고 그 백성들을 사로잡아 아시리아로 끌고 갔다. 그러자 웃시야의 아들인 유다의 요담왕 이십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을 일으켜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살해하고 자기가 대신 왕이 되었다. 그 밖에 베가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유다의 십일 대 왕 요담. 르말랴의 아들인 이스라엘의 베가 왕 이 년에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유다 왕이 되었다.
그는 이십오 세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을 통치하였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사독의 딸 여루사였다. 요담은 자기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으나 그는 산당을 헐지 않았으므로 백성들이 계속 거기에 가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다. 그리고 그는 그의 성전의 북문도 건축하였다. 그 밖에 요담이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 당시에 여호와께서는 시리아의 르신 왕과 이스라엘의 베가 왕을 보내 유다를 치게 하였다. 요담은 죽어 다윗성에 있는 그 조상들의 묘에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왕위를 계승하였다.